아이고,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 그래도 그 충주시장님도 유튜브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홍보맨입니다. 제가 드디어 국회에 입성했습니다. 보좌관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의원님을 보좌하게 된 김성훈 보좌관이라고 합니다.
어디로 갈까요?
의원님 보금자리인 의원회관부터 먼저 가시죠.
이 나라 정치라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의원님 이제 많이 배우실 겁니다. <laughs> 배우셔야 됩니다.
내가 배우라고요? <laughs> 여기가 내 방인가?
예, 맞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혹시 자네 불만 있나?
아, 예, 불만 없습니다.
열심히 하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네 나이가 어떻게 되지?
서른넷입니다.
서른넷?
네.
여기 사갔어. <laughs> 아, 내 자리인가? 그 자리 편하게 서 계세요. 의원 처음 당선되고 나면 뭐 해야 되는 거 없어요?
기본적으로 입법 절차 브리핑을 받으시고 상임위 준비도 이제 하셔야 됩니다.
용산에선 연락이 없나?
거기까지는 안 되시고. <laughs> 그죠?
실제로 용산이라고 하나?
용와대. <laughs>
아, 예, 시장님, 김선태 의원입니다. 별일 없으시죠? 아이, 감사는 뭐. 네. 아, 이거 축하 전화가 이렇게 와서. 회의부터 해볼까요?
법안 발의부터 먼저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내가 만든 법안이었나?
아니요, 제가 만들고 보고 드린 <laughs> 이슈가 되고 있는 촉법소년 있지 않습니까?
그거 드라마 드라마 봤어요?
예, 맞습니다.
드라마 못 봤어요.
의원님 일을 하도 많이 주셔가지고
수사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피해 학생의 학부모가 요청, 지금은 이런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좀 공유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는 왜 안 됐다고 생각하시나요?
범죄소년 같은 경우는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피의자를 보호하려는 취지가 좀 강했어요.
전에 혹시 만들었던 걸 재탕하는 게 아닌지, 혹은 다른 의원실에서.
어, 아마 생각들이 비슷해서
월급이 얼마죠?
의원님보다 조금 적게 받고 있습니다.
저보다요? 그건 쉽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저희 의원실은 공무원이 아닙니다. 우린 뭐냐? 우린 프로입니다. 각자 이제 프로라고 부르시고요. 승강제를 거쳐서 앞으로 즉시 즉시 답변을 못하면 바로바로 마이너와 메이저로 왔다 갔다 할 겁니다.
의원직도 같이 거시는 거.
정치적으로 포지셔닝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으세요?
기본적으로 대표랑 원내대표가 있기 때문에 그쪽에 라인 타시는 게 주요 직책을 맡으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생각이에요?
젊으시기 때문에 젊은 청년층을 공략하는,
어, 아주 좋습니다. 지금 당장 바꾸세요. 우리 당내 입지를 다지기 위해서 좀 공격적으로 나가는 건 어떨까요? 통을 벗고 출근한다든지.
청년층을 공략한다기보다는 반항적인 이미지인 것 같고 <laughs>
하나?
의원님께서 뭐 원하시면 그렇게 가시는 건 좋은데 저희는 같이 안 가겠습니다. <laughs>
홍보가 먼저 당에서는 홍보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비례대표인 만큼
의원님 재선일 때는 지역을 하셔야 됩니다.
비례를 두 번 못 하시니까
비례 꽃길만 걸으려고 했는데
그건 힘드십니다.
가능.
보좌관은 어떻게 들어오는 거죠?
기본적으로 채용 공고가 따로 뜹니다.
사람이네.
사람인에 잘 안 뜨고
알바 천국 같은. 언제까지 할 생각이에요?
좋은 데서 오라고 할 때까지.
어, 나랑 생각이 같네.
의원님 이제 입성하셨으니까 다른 의원님들한테도 한번 인사를 도시는 게 맞으실 찾아보겠습니다.
아, 어디 좀 네임드 없어요? 어디가 제일 좋은 방이에요?
이쪽이 한강뷰다 보니까 이쪽을 선호합니다.
아, 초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충주 출신. 우리 고등학교 선배예요. 안녕하세요.
혹시 이인영 의원님 계실까요? 아, 안 계십니다. 같이 입성하신 이재명 의원님한테 한번
아, 문이 안 열리는데? 협의를 안 해놨어요?
인지도가 높으신 분이시라 이종배 의원님 만나러 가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어디? 어, 종배형. 아이고, 안녕하세요. 김선태 의원입니다.
어이구, 우리 김 의원님.
국회의원분들 개개인을 보면 다 똑똑하신데 이렇게 모이면
이제 우중정치 같이 그렇게 나오는 건데 당의 의견은 강성파 의견대로 가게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국민들한테 신뢰를 잃지 않나 생각.
의원님이 생각하실 때 나도 국회의원이지만 아, 이건 좀 국회가 좀 바뀌어야겠다.
당을 위해서 정치해서는 안 되고 국민을 위한 정치 이렇게 바뀌어져야지 된다고 생각하고 막말하는 것 이런 것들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친하신가요?
뭐 잘 압니다. <laughs> 예.
전화번호 있으세요? 저만 살짝 보여주시면 안 돼요?
전화해 보실래요?
어, 전화 연결 뭐 제가 외워놨다가 나중에 문자를. <laughs> 이준석 대표 전화번호도 있습니다.
바꿔드릴까요?
아, 한번.
여보세요?
예, 형님.
아, 예, 대표님. 김선태 주무관이라고 잘 모르시는데
많이 들었습니다.
아이고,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 그래도 그 충주시장님도 유튜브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laughs> 대표님이 연락이 없어서 연락을 드렸어요.
한번 모시려고 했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조만간 인터뷰 한번 제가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아셨어요?
굉장한 분이셨네요. 의원님을 제가 너무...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밸런스 게임입니다. 국회의원 삼 선 하기 대 장관 한 번 하기.
개헌 삼선이 나.
두 번 하기 대 장관 하기.
그거는 비슷할 것 같아요.
아, <laughs> 거기 한 영 점 오의 가치가 있는 거네요. 본회의장에서 회의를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 일정이 지루하죠. 중간에 대기 시간도 많으실 테고. 돌아보신 적 있으십니까?
거의 없는데, 거의 없는데, <laughs> 거의 없는데 아마 있을 것 같습니다.
전혀 없다고 못 하시겠죠? 혹시 김봉중 씨라고 아시나요?
중학교 때 친구.
그게 저희 아버지십니다.
그래, 아이고, 봉중이. <laughs> 훌륭한 아들을 낳네. 봉중이네 집이 시내버스 종점 옆에 있었어요. 봉중이네 집에서 좀 놀다가 쫓아가서 시내버스 타고.
아, 진짜 그랬었어요? 이렇게까지는 얘기 안 했었는데. <laughs> 뭐 앞으로 또 좋은 일들이 많이 저기요.